안녕하십니까, 포스코DX 주주분들, 타신의 신선생입니다. 지금 포스코디엑스가 목요일날에 이만 육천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해주면서 아주 이쁘게 거래량은 잘 실려줬습니다. 자, 다만 윗꼬리 캔들로 마감돼가지고 되게 걱정하셨던 분들 많이 계시는데 어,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자, 왜 그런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을 드릴 건데, 오히려 매수를 못하셨던 분들은요, 어, 기회가 왔다라고 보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최대한 비싸게 매도할 겁니다. 그래서 정말 끝까지 영상 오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주주분들한테 큰 그림부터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바로 월봉상의 흐름입니다. 자, 이렇게 월봉상의 흐름을 먼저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요, 어, 여기가 뭐 한번 해먹었다라는 거를 좀 먼저 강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데, 여기 앞쪽에서 특징이 하나가 있어요. 잘 보시면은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항상 따라다니는 게 매물을 만듭니다. 근데 매물을 만들었다라는 건 당시에 매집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주식은 항상 거래량이 터지면은 가격이 올라가는 거고, 그러면서 매물이 남는다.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잘 보세요. 괜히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월봉상에서 앞쪽에 거래량 들어온 거 보이시죠? 그러면 지금 주봉상으로 넘어갈게요. 어때요? 앞쪽에 거래량 터진 거 보이세요? 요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뭐라고요? 매집이라고요. 매집을 했기 때문에 결국 뒤에 이 차에 대한 파동이 나오겠어요? 안 나오겠어요? 나온다고요. 근데 매물이 따라다닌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그 매물의 상단 가격이 얼마냐면 바로 이만 육천 원의 기준선이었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만 사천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인데요. 그러면서 매물대 차트를 켤게요. 지금 약간 이제 넓게 펼치면 현재 핑크색 매물대 맞아요? 이게 지금 이만 육천 원 구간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예상하는 시나리오가 뭐냐면 이만 육천 원의 구간을 한 번에 지금 돌파를 해주는 이 장대 양봉을 기대하는 건데, 만약에 얘가 한 번에 돌파를 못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돌파를 시도했다가 살짝 눌렸다가 재돌파할 거라고 얘기를 드렸었네요. 근데 이거 언제 촬영한 건지 아세요? 시월 십칠일 날요. 딱 일주일 전에 영상 촬영했었던 거예요. 근데 어떻게 됐어요? 제가 진짜 말씀드리는 이 시나리오대로 이만 육천 원의 구간은 분명히 돌파를 했었는데 살짝 눌렸어요? 안 눌렸어요? 바로 눌렸잖아요. 뭐예요? 돌파했다가 살짝 눌렸네요. 요때가 핵심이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제 영상을 보시고 우리 주주분들이 이만 육천 원에서 매수하셨다? 진짜 잘하신 거다. 그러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실 수 있으시겠죠? 한 번씩 다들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우리 주주분들한테 그냥 이 차트의 흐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보시면은 지금 이 포스코디엑스가 한 번에 그냥 위로 쭉 올라갔어요? 아니잖아요. 어떻게 올랐어요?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올라갔다가 눌렸다가, 이거 지금 파동 그리면서 가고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만약에 금요일 날에 매수를 못 하셨어. 그러면 월요일 날에는 따라가야 되잖아요. 그때 이만 칠천 원의 구간이 중요하니까 오히려 따라가는 매매를 하셔도 좋아요. 만약에 그 월요일 날에 살짝 눌렸다라고 했을 때는 이만 육천 원의 가격이 좋다라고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포스코디엑스가 이 일봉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앞쪽에 지금 매물대 구간을 여기가 이제 지나간단 말이에요. 근데 잘 보세요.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인 게 지금 거래량이 막 터지고 있잖아요. 지금 위로 시원시원하게 못 가는 이유가 뭐냐면 아직 포스코디엑스의 위에 매물이 좀 많이 쌓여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매물대 상단의 가격을 제가 대략적으로 이만 칠천 원을 잡는 건데 지금 아직 그 구간을 시원하게 돌파를 못 해주고 있는 거죠. 근데 잘 보시면은 사실 지금 매물이 위에 그렇게까지 엄청 두껍지는 않아요. 삼월 십이일 날에 발생한 거래량이 천이백만 주고 그 다음 거래량이 육백구십만 주, 뭐 대략적으로 칠백만 주죠. 그럼 둘이 더하면 이천만 주고 그 다음 발생한 거래량이 사백육십, 이천오백만 주 정도 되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지는 않다. 그래서 이제 양 자체는 많지는 않은데 지금 발생하는 거래량이 조금 적다. 그래서 지금 이 포스코디엑스가 사실 다음 주에 지금 한 번에 거래량이 터지지 않으면 다시 살짝 눌림 조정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이 매집한 물량들을 끝까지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에 구독을 누르셔야겠어요? 안 누르셔야겠어요? 눌러주세요. 구독 버튼. 아, 영상 속에서 가격대들 다 찝어드리고 있는데, 아, 그리고 구독자분들도 아, 실시간으로 놓치시는 분들 되게 많이 계세요. 이거 진짜 되게 아깝거든요, 저는. 그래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예요. 정말 비싸게 단돈 백 원이라도 비싸게 매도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영상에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하셨다고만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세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러면 포스코DX 구독자분들한테 어, 제가 노란색으로 이렇게 화살표가 떠요. 매수 타점이라고 해가서 매수 얼마에 하시면 좋다. 그리고 파랑색으로도 뜹니다. 여기 파랑색으로도 화살표 뜨죠. 얼마에 매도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번에 파랑색 화살표가 떴어요? 안 떴어요? 아직 안 떴어요. 그래서 얘 지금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고요. 다음 주 월요일이 좀 중요하겠죠. 그래서 조금이라도 비싸게 매도하고 싶으신 분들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면 우리 포스코DX 주주분들 어, 스스로 매매를 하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또 급등할 수 있는 포인트를 미리미리 잡으신다라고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먼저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 포스코디엑스의 대략적인 목표가는 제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전에 구독자분들하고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를 활용을 해서 어떻게 또 재미있게 매매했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포스코DX 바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제가 매수에 대한 타점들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어떤 식으로 좀 잡아가면 좋은지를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우리기술이라는 종목을 한번 보세요. 이번에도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시점으로 지금 시원시원하게 가격이 상승을 하면서 오천백육십 원까지도 올라간 모습이에요. 그죠? 근데 우리 주주분들 방금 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던 것처럼 항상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대가 정해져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가격을 잡는 건 매물대를 활용을 하시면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리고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항상 거래량이 터진 흔적을 따라서 매물이라는 게 만들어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거래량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 주주분들께서 이렇게 우리 기술처럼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잡아내는 방법은 뭘까요? 자, 바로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를 모아가면 된다라는 얘기를 저는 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에 노란색 화살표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결국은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이 떠 있다라는 걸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데, 제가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도 이천사백십 원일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폭등 시나리오 완성했다. 이 가격 돌파할 때 폭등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리는 건 우리 기술은 결국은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면서 시원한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날짜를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 유월 구일 날에 올려드렸었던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정말 이천오백 원의 가격대를 돌파를 하기 시작을 하면서, 참고로 유월 구일 날 날짜는 바로 요 날짜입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러면서 정말 폭발적인 상승의 흐름이 만들어졌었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주주분들한테도 이런 식으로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떴을 때는 매수에 대한 타점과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까먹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이거 전화번호 딱 저장을 해주시고 구독이라고만 딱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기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들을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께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시원시원하게 가격은 올라가는데 매번 다 급등 나올 때만 매도를 해버리시면 그 뒤에 있는 파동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부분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번에 공략을 했었던 로보티즈도 잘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파란색의 바로 매도 타점이 떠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정말 신기하게 눌림 조정을 주죠. 이번에도 언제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노란색으로 매수에 대한 화살표가 뜨더니 바로 시원시원하게 급등의 흐름이 나오고 바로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눌림 조정을 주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이거 역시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관점으로 매물대 차트를 켜고 그리고 요 매물대 라인에서 주가가 머물고 있는 거 확인이 되시죠.
요 화살표 구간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구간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결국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결국 급등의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러면 우리는 요 매물대 가격을 돌파할 때만 집중하면 되는 거네요. 맞습니까? 자, 그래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육만 삼천백 원일 때 촬영했었던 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뭐가 만들어져요? 매물대가. 그래서 결국 로보티즈는 육만 사천 원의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이건 언제 촬영한 거예요? 유월 이십일 날에 우리 주주분들 미리미리 수익 가져가시라고 다 미리 촬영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요 날짜에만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를 하셨으면 바로 그 다음날에 빠르게 수익을 가져가실 수밖에 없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도는 어떻게 해요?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은 매도할 준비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주주분들을 위해 가지고 이렇게 매수와 매도에 대한 화살표들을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살표 지표들 다 우리 주주분들한테 무료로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같이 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우리 주주분들 또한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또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신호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뭐 이런 거 화살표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 항상 어렵다라고 하시잖아요. 보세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만 잘 뜨는 거 포착만 하셔도 우리 주주분들이 수익 가져가시고 매수 매도 하시는 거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다라는 부분입니다. 여기까지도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주주분들 대형 종목이라고 다를까요? 이번에 카카오 정말로 대박이 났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거 카카오 사만 원 구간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이 나왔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잘 한번 보세요. 제가 이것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자, 결국 삼만 구천 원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면은 바로 얘는 올라가지 않겠습니까? 기본적인 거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제목을 뭐라고 달았어요? 우리 주주분들한테 돌파 확률 구십구 퍼센트다. 이것만 확인하면 된다라고 했었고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 주주분들한테 제가 똑같이 매물대 차트를 켜고 우리 주주분들한테 요 삼만 구천 원 자리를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정말 정확하게 삼만 구천 원의 자리에서 거래량이 들어오기 시작을 하더니, 그리고 똑같이 화살표가 떴네요. 노란색 화살표가. 이게 뭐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라고요. 매수에 대한 타점이 결국은 중요한 매물대 구간을 돌파를 하면서 시원시원하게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어요. 그리고 중간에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고 그러면 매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란색의 화살표가 뜨면 또 우리 주주분들을 공략을 들어가시는 겁니다. 이렇게요. 결국은 우리 주주분들 매수 매도에 대한 타이밍 정말로 쉽다라는 걸 저는 알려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자, 이번에도 결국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면서 하나의 파동이 마무리가 되고 있는 모습 우리는 두 눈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주주분들한테 매물대 쓰는 거 귀찮다, 잘 모르겠다, 그러면 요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뜰 때 우리 주주분들한테 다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신호를 설정하는 것도 어렵다, 그냥 매수 매도 타점만 알려달라. 아니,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들. 그러니까요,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입니다. 자, 어차피 무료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매수 매도 타점 다 확실하게. 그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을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분들한테 대형 종목도 똑같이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분들께서 꼭 가져가셨으면 좋겠는 건, 이 주식은 거래량이 터져야 되는 가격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 그 가격을 활용을 해서 우리 주주분들이 매수에 대한 타점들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점들만 잡아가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시장이 좋든 나쁘든 급등이 하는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부분이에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주주분들 제 영상에 꼭 구독 버튼 꼭 하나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저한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노란색과 파란색의 화살표가 뜨는 걸 확인을 하면서 주주분들한테 신호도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종목도 관심 종목들도 별도로 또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주주분들은 매매 정말 편하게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또 원래 설명하던 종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포스코DX 주봉상으로 와서 최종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주분들, 제가 앞에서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었지만 주식은 항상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매물이 만들어지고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통상적으로 거래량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라고 많이 말씀을 좀 드렸을 거예요. 아마 이 부분 다들 이해하실 겁니다. 근데 앞에 비슷했었어요. 잘 보시면은 거래량이라는 게 들어오면 매물이 만들어지더라. 그래서 그 매물의 벽을 돌파할 때 통상적으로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급등하는 종목을 골라내는 정말 좋은 팁이에요. 실제로 구독자분들하고도 이걸 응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제가 지금도 포스코디엑스를 왜 영상 촬영을 하고 있겠습니까? 맞아요. 바로 중요한 매물대의 구간을 지금 거래량이 실리면서 돌파를 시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보고 있는 포스코디엑스의 대략적인 목표가도 사실 굉장히 좀 크게 보고 있는데, 최소한 저는 지금 더블 이상, 어, 오만 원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오만 원으로 잡았었던 이유는 하나, 지금 바로 머리 위에 꽤 두꺼운 매물이 지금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들어왔었던 물량만큼 빠져나가는 형태의 물량이 마무리가 되면은 우리는 그때 가선 언제든지 매도할 거기 때문에 진짜 단돈 백 원이라도 비싸게 매도하실 분들만 공일공 사사오구 육이칠구예요. 그래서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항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타신의 신선생이었습니다.